아까 영상을 <laughs> 촬영하다가 카메라가 가, 과열돼가지고 영상이 끊겼어요. 제가 고프로를 이십오만 원 주고 중고로 샀는데 영 잘못 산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사십 분 찍었는데 과열이 돼가지고 카메라가 꺼질 정도면은 조금 뭐가 카메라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지금 조금 야근을 해가지고 지금 여덟 시거든요. 조금 야근을 오랫동안 해가지고 약간 정신이 몽롱한 상태인데요. 어. 아까 사십 분 촬영할 때는 제가 해야 될 일을 촬영을 한 거고요. 어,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일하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. 어, 지금, 지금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뭔가 평소에 제가 좋아했던 일러스트레이터 분한테 그림을 한 장 작업을 부탁드리려고 지금 아이디어를 지금 여기저기서 찾고 있어요. 제가 원하는 일러스트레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사진, 제가 구상하고 있는, 어, 생각하고, 어, 비슷한 사진이 있으면은 그림 그려주시는 분이 좀 참고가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참고가 될 만한 사진을 제가 찾아가지고 웹서핑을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.